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엑세스바이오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제가 예, 이전에 말씀을 드리기를 거래가 재개되고 나서 초반기에는 이제 신용 매물이라든가 네, 이런 단기적인 그동안 못, 못 참았던 매물들이 이제 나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틀간 거래 재개되고 나서 이틀간 급락을 했지만 그거를 예, 만회하는 패턴이 나와 있는 그런 엑세스바이오의 최근 주가 모습입니다. 자, 물론 거래 정지 전 주가는 완전히 회복을 못했지만은 공연하게 내려왔던 부분에 대한 만회는 어느 정도 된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된 데는 역시 이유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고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이거 보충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하튼 이 고비를 넘어서 좀 더 시세가 위쪽으로 치고 나가서 엑세스바이오 본연의 자산 가치, 가치죠, 가치. 예, 제대로 된 그 지금 현재 자본총계, 말하자면 이 기업의 재산, 그 정도만큼은 시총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정도까지 가기 위해서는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잭팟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여기에서도 대박 한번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많이 관심 기울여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여하튼 중요한 사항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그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중요할 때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고요. 네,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요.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 엑세스바이오 관련한 긴급 소식이나 긴급 사인 같은 경우가 항상 필요하죠. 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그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엑세스바이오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 약속을 드립니다. 자, 문자 꼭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일 단계적으로 수급을 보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신용 부분이 아, 역시 그 오랜 기간 동안 거래 정지됐던 기간 동안에 그 매물이 거래 재개되고 한 이틀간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주로 신용은 오월 중순 이후로부터 오월 말까지, 그죠? 네. 그때 거래가 많았으니까 그때 많이 일단 신용이 걸렸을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삼 개월 정도가 만기라고 본다면 육, 칠, 팔, 팔월 말, 팔월 말 정도에 되게 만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동안 거래 정지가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 못 팔았던 매물들이나 신용 반대 매매 매물들이 초반에 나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충격으로 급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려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되돌아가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도 좀 거래가 붙어줘야 되는데 거래는 좀 아직 미약하죠. 그러니까 뭔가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또 등장이 되어야 되겠다. 자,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자, 공매나 대차는 거의 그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몇 주 안 되죠. 거래량에 대비해 보면. 네, 그거는 일단 생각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음, 일단 우리가 지금 현재 현금성 자산만 삼천억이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기사가 나온 것도 이제 아마 보셨을 겁니다만은 제가 누차 강조드린 부분이죠. 네, 우리가 일단 뭐 간단하게 봐서 지금 지난 반기 기준으로 볼 때 한 주당 자산 가치가 만 육천팔백오십 원, 한 만 칠천 원 선 정도 간다. 그죠? 그러면 주가 자체도 뭐 그 정도는 갖다 놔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피비알이라는 거죠. 지금 사천육백육십 원이 한 네 배 정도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볼 때는. 시총으로 뭐 따지면은 지금 한 천칠백오십팔억이니까 한 뭐 육천억, 아, 이 정도는 가야 되겠죠. 그렇게 볼 수 있죠. 오, 육천억 정도는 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자산가치만 봐가지고는. 문제는 이제 성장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엠앤에이 건이 필요한 겁니다. 자기 자본 수익률이 뭐 거의 안 나오죠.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삼천억 활용해서 엠앤에이 본격 가동한다. 이 얘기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물론 이제 제대로 된 데 잡아서 제대로 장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게 쇼는 아니겠죠, 여러분. 쇼. 어, 고의 상폐 뭐 그런 건에 대한 얘기도 나왔었습니다만은 음, 고의 상폐 전에 어떤 쇼를 하는 건 아니다. 그걸 믿고 싶습니다. 그죠? 네, 하지만 견제도 필요하다. 믿, 믿, 믿음을 준다면 견제도 필요한 겁니다. 여하튼 이 기사 내용에서 보면은 인수 매물을 적극 검토하고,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다. 막 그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어, 거래 정지 해제된 거는 삼 분기 중에서 별도 매출 실현에 성공했기 때문에 결국 거래 재개를 시켜준 것이다. 막 그런 이야기가 이 기사의 그 요점이라고 봐야 되겠고, 에프디에이로부터 그리고 컴퓨터가 받아가지고 여기서 좀 매출이 나올 것이다. 그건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일단 여러 가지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액트 지분을 자꾸 그 높여줘야 됩니다. 이십오 점 이 퍼센트인데 뭐 영 점 몇 퍼센트 좀 올라왔습니다. 이걸 좀 높여야죠.
그래야 우리가 <clears throat> 견제를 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지금 최대 주주 지분율 자체는 아, 지금 뭐 한 이십사 퍼센트 뭐 그 정도 수준인데, 지금 거의 엑세스바이오의 소액주주 연대의 지분율이 최대 주주 지분을 거의 이제 넘어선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금감원 전자공시 가서 우리가 보다 정확히 반기 보고서를 보고 판단하면 되겠죠, 여러분. 정확한 거는 이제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 어, 검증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서 요거를 한번 보면은요, 주주에 관한 사항이 있죠. 그래서 이십사 점 삼 퍼센트가 팜젠사이언스. 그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그 자사주 빼고는 최대 주주가 소액주주 연대가 된 셈이나 마찬가지예요. 다만 이 지분율은 모여 있을 따름이지, 액트에 모여 있을 따름이지, 예, 어떤 의사 결정을 할 때는 또 어떤 그 위임을 받아야 되고, 아직 확실히 백 퍼센트 단합된 어떤 주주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지만은, 그러나 여기라도 뭉쳐서 여기서 단합을 해서 단합된 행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요 액트 지분율은 계속 우리가 늘려놔야 되겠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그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하튼 지금 케이디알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소유주이지 주주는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그 지금 현재 그 엑세스바이오 사측의 입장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하튼 이 건을 우리가 개선을 하는 것이 좋은 모멘텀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니면 뭐 실적건에서 재료가 나온다든가 그럴 경우는 이제 다시 이 예전 거래 정지 전 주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케이디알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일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고 보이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케이디알의 소유주의 권리는 주주 권리하고 조금 틀려서, 아, 일단 그 공익권은 행사를 할 수 없는 그런 약점이 있다. 기본적인 자위권은 행사할 수 있다. 뭐 이를테면 주총에서 의결권 행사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이익배당, 청구, 신주인수권 이런 것 자위권은 기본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단체로 해가지고 이와 같은 공익권 행사하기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케이디알을 원주로 전환하는 게 필요하다. 필요하다. 다만 이제 돈이 많이 드니까 이 건과 관련해서 에, 지금 뭐 사측하고 소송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은 알고 계신 사실이죠. 그래서 여하튼 일 단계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그 원주 전환 절차와 현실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자, 이 건과 관련한 부분에서 돌파구가 나오는 재료가 결국 주가를 위쪽으로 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하튼 여러분들이 엑세스바이오를 갖고 계시면서 지금 뭐 자산가치 대비해서 너무 예, 속된 말로 뭐 똥값으로 지금 현재 시총이 천칠백구십팔억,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본래 가치를 찾아갈 때까지 예, 끝까지 이제 투쟁을 잘 해야 되겠다 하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가는 거죠, 지금. 예, 여하튼 지금은 이런 상황이고, 상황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결국 주가가 거래 정지 전 주가를 돌파해서 새로운 시세 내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건에서 모멘텀이 나오든가 실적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하튼 요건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취합을 해서 바로바로 제가 정보를 드렸으면 좋겠고요. 예, 여러분들이 꼭 엑세스바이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리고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꼭 문자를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엑스, 엑세스바이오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무료 텔방에 초대를 해드리고 끝까지 여러분 곁에서 정보를 바로바로 드릴 거예요. 사인도 드리고요. 아시겠죠? 네, 일단 문자를 꼭 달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이거는 잭팟 한번 터뜨려 보세요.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아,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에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